여러분, 손오공과 저팔계, 사오정이 삼장법사와 함께 떠나는 여정인 서유기, 다들 아시죠? 그럼 우리가 아는 손오공 이야기는 전부 사실일까요? 여러분이 기억하는 서유기, 그 완벽해 보이는 모험담 속에는 사실 수많은 균열과 모순, 그리고 충격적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일관성 있는 대서사처럼 보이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곳곳에서 튀어나오는 논리적 오류와 충돌, 그리고 균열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겉으로는 일관성 있어 보이지만 여러 판본과 구전이 뒤엉켜 만들어진 서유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남겨진 유물 같은 흔적이죠. 오늘은 그 숨겨진 모순과 비밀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인간을 잡아먹던 손오공. 원전 27회에서 손오공은 삼장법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옛날 수렴동에서 요괴로 지낼 땐 사람을 잡아먹곤 했지. 잠깐, 사람을 잡아먹었다고요? 하지만 서유기 본편 어디에도 손오공이 사람을 먹는 장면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대사는 어디서 온 걸까요? 그 뿌리를 추적하면 서유기 이전 전승에서 손오공은 잔혹한 식인 요괴였습니다. 어떤 이야기에서는 삼장법사마저 잡아먹으려 했다는 기록도 남아있죠. 즉, 우리가 아는 정의로운 손오공은 원래 피와 살을 탐하던 야만의 그림자 위에 덧칠된 가면일지도 모릅니다. 여자를 탐하던 원숭이. 원전 42회에서 관세음보살은 손오공을 향해 경고합니다. 저 어여쁜 선제용녀를 같이 보냈다간 네 놈이 속여서 빼앗을 수도 있겠구나. 이상하지 않나요? 서유기 본편의 손오공은 단 한 번도 여자를 밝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자에 관심 없는 모습이 반복되죠. 그런데 왜 보살은 손오공을 색욕의 화신처럼 묘사했을까요? 그 해답은 옛 판본에 있습니다. 그 속에 손오공은 왕녀를 납치해 부인으로 삼으려 했고, 또 다른 전승에서는 공주를 강제로 범하려는 시도를 합니다. 본편의 손오공은 청정하지만 그 뒤에 흐르는 뿌리는 바로 탐욕과 색욕에 물든 요괴의 피였던 겁니다. 막내라 주장하는 저팔계. 저팔계는 입버릇처럼 이렇게 말하죠. 집 나가면 막내가 제일 고생이지. 그런데 서유기에서 그는 분명 둘째입니다. 왜 막내라고 할까요? 이건 원전의 흔적입니다. 본래 원본에서는 저팔계가 막내였고 사오정이 둘째였다는 흔적이 남아있는 거죠. 지금의 이야기 구조와 달리 옛날의 저팔계는 3장 1행의 막내 자리였던 겁니다. 그의 한탄 속에는 잊혀진 판본의 메아리가 숨어 있습니다. 손오공을 원수처럼 미워한 탁탑천왕. 원전 83회 지용부인 에피소드. 서유기에 등장하는 7대 마왕 중 한 명인 탁탑천왕은 손오공을 보자마자 분노로 치를 떱니다. 과거 자신을 무너뜨린 원수라는 이유에서죠. 하지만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보다 앞선 금두산에 사는 요괴인 독각씨 에피소드에서 탁탑천왕은 손오공의 무예에 감탄하며 직접 칭송을 보냈습니다. 서로 화기애애하게 농담까지 나누던 사이인데 갑자기 얼굴만 봐도 분노하는 원수지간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건 단순한 감정 변화가 아니라 서로 다른 이야기를 억지로 이어붙이면서 생겨난 충돌의 흔적입니다. 손오공에게 형제자매가 있다. 원전에 따르면 손오공은 4명의 형제자매가 있다고 합니다. 물론 후대에 전해진 서유기에는 등장하지 않죠. 첫째가 통비원후, 둘째 누나가 적고마후, 동생이 유기선후입니다. 이들을 사후혼세, 즉 화과산에서 태어나 천지를 뒤흔드는 네 마리 원숭이로 설명하게 됩니다. 그중 셋째인 영명석후는 돌에서 태어나 둔갑술에 능했습니다. 그런데 이 특징, 손오공과 완벽히 일치하죠. 하지만 본편에서는 단 한 번도 손오공이 곧 영명석후다 또는 손오공에게 형제, 자매가 있다라는 설명이 나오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아마도 원래 판본에서 연결이 명확하지 않았거나 후대에 일부가 사라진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2차 창작에서는 손오공을 셋째인 영명석후로 규정하지만 원전은 끝내 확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손오공 정체의 공백, 그것이 서유기가 남긴 수수께끼입니다. 사라진 7대성과 동명이인 마왕들. 서유기 초반부 삼장법사를 만나기 전에 손오공과 의형제를 맺은 요괴들의 두목인 7대성. 하지만 우마왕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자취를 감춰버립니다. 단순한 맥거핀, 즉 중요하지 않은 극적 요소일까요? 아니요. 훗날 등장하는 마왕들 중 공교롭게도 7대성과 같은 이름이 다시 나타납니다. 사타왕, 북마왕, 그리고 통풍대성. 미후왕은 가짜 손오공, 유기미후와 성격이 겹치기도 하죠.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원래는 동일 인물이었으나 판본이 바뀌며 의도적으로 끊어진 연결일 수 있습니다. 후대 독자들은 이 모순에서 새로운 해석을 찾아내며 지금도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산 육형제와의 기묘한 서열. 원전 63회 머리 아홉 달린 짐승인 구두충을 때려잡는 에피소드에서 손오공에게 힘을 보태주는 옥황상제의 조카인 매산. 육형제는 손오공을 둘째 형님이라 부릅니다. 아무런 설명도 없이 말이죠. 이건 중국 고전 소설인 봉신연의의 매산 7괴와 섞여 들어간 흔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봉신연의에 등장하는 원숭이인 원홍과 손오공이 뒤섞이면서 두 작품의 세계가 은연중에 교차한 것이죠. 설명 없는 형제 서열은 바로 그 뒤얽힌 전승의 흔적입니다. 두 번 등장하는 청모사자. 청모사자는 문수보살 타고 다니던 사자입니다. 그런데 서유기에서는 무려 두 번 다른 마왕으로 등장합니다. 5개국 편의 국왕으로 둔갑했을 때, 그리고 사타동에서 사타왕으로. 그런데 문제는 두 번째 만남에서 첫 번째 이야기를 전혀 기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건 억지로 변명조차 불가능한 명백한 오류겠죠. 손오공의 둔갑술, 왜 약해졌나? 손오공의 둔갑술은 원래 신들조차 속이는 만능 기술입니다. 그러나 금가금각 형제편에서 그는 원숭이 꼬리와 엉덩이를 숨기지 못합니다. 사타동 편에서는 인간으로 변해도 몸은 원숭이 그대로, 긴장이 풀리면 둔갑이 풀리는 제약까지 등장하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다른 에피소드에서는 이런 제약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이는 긴장감을 위해 갑작스럽게 추가된 설정일 뿐 서유기의 둔갑술은 판본마다 강력했다가 또 약해졌다가 끊임없이 흔들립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가 아는 서유기는 단순한 모험담이 아니라 수많은 판본과 입으로 전해진 이야기들이 부딪히며 남긴 균열과 모순의 집합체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균열과 모순이 오늘날까지 서유기를 끊임없이 해석하고 다시 쓰게 만드는 원동력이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그동안 보았던 많은 버전의 서유기들이 떠오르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